자, 반갑습니다. 긴용녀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아이고, 짠! 택배가 왔습니다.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까? 신난다. 얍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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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아이고. 일단 포켓몬 봉투. 오, 뭐야? 봉투 겁나 커. 세상 크네. 거대 피카츄 뭐야? 이거 그냥 걸어놔도 이쁘겠다. 야, 이거 또 왔네? 이건 뭐야? 봉투. 이걸 뭐라 하죠? 에코백? 쇼핑백? 귀엽다 이거 인형들. 이건 일러스트. 그리고 오, 뭐야, 귀엽다. 짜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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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포켓몬 트레이너스 시리즈의 뭐야 뭐 피규어네. 짜잔. 찌르베리와 함께 이 일러스트로 나온 시리즈가 있잖아요. 우리 대선배님 피규어네. 귀엽다. 넨도로이드보다 더 귀여운데? 디자인이? 장식해놓고 싶다. 이거 뜯어? 뜯기 아깝다 근데. 퀄리티 괜찮아 보이는데요? 반갑습니다. 오, 이거 비싸 보이는데 이거? 그리고 응? 아이고. 짜잔!
파일! 파일 속지다. 이게 끝인데, 오, 카드 파일 처리구만. 오, 마침 필요했는데. 짜잔! 우리 선배님과, 카시오페아랑 여러 친구들이 있네요. 이거 내가 기존에 갖고 있는 거랑 다른 느낌이 좀 다르다? 내가 옛날에 갖고 있었던 그, 잠시만요. 속지 방식이, 바뀌었구나. 디자인, 약간 속지 디자인이. 느낌이 좀 다르네. 더 튼튼해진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옛날 거랑, 이게 옛날 거거든요. 옛날 저 명탐정 피카츄 이거 파일? 이거랑 조금 달라. 그러니까, 일단 여기 끝마감이 길게 뽑혔어요. 보면은. 더 위쪽에 이게 잘 뜯기니까 위를 좀 단단하게 했나봐. 음, 이렇게. 짜잔. 이거랑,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피카츄다. 겁나 귀여운데? 피카츄 뒷모습, 피카츄 앞모습. 음, 이렇게 파일을 두 개 보내주셨네요.
이것도 약간 다르다. 엥? 뭐야? 뭐야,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뭐 느낌이 좀 다른데? 플라스틱인데 이거? 이거 왜 변기를 부수고 있냐? 뭔가 느낌이 달라. 이거 플라스틱이에요. 두 개씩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 오. 플라스틱은 좀 약해 보인다 근데. 얘는 쇠로 된 클립이잖아요? 음. 장단이 있으니까 바뀐 거겠지? 그리고 속지. 속지에는 이 일러스트 속지가 포함이 돼 있네. 이거를 채워 넣는 느낌이구나. 음. 뒷면은 뭐야, 뭔데? 뭐야? 원래 이래? 보통 이거 뒷면이면 이렇게 돼 있어야 되지 않나요? 아닌가? 뭐지? 불량이라기엔 얘도 그래. 여기에 끼워 넣어놔야겠다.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응? 응. 좋아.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버리는 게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얘는 이쪽 방향인데?
속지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나? 얘는 일부러 그런 건가 봐. 얘 서 있고요. 미라이돈 누웠어요. 얘도 껴봐야지. 오, 도톰스. 여기에 카드 정리하면 되겠다 이제 또. 너 뭐야, 작살났잖아. 얘는 이게 미라이돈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보면요. 보면 여 끝에 여기 보시면 홈이 있잖아요. 이 파일 홈이 있어서 그래서 이거를 이쪽이 튀어나온 거, 이쪽이 튀어나온 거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쓰란 얘기 같아요. 두 개 사가지고. 여기에 아트레어 같은 거 따로 정리해놓으면 되겠다. 개꿀. 신나는 카드 정리 또 해야겠네.
이거 뭐하니? 좋아, 마음에 들어. 안 그래도 딱 필요했었는데 잘 됐다. 어때요? 피카츄 예쁜데? 자, 이거는 이따가 또 뜯어서 넣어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언박싱! 시청자 선물 보내주신 거 하나같이 다 마음에 드는 것밖에 없네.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